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집 찾아다니는 반주아재입니다. 오늘은 압구정에 있는 스시 사카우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전체적으로 오마카세 처음 가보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기 좋은 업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만 검색해보시면 알겠지만 이곳이 접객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오마카세 처음 가셨을 때 셰프님이 생선 이름만 알려주고 스시 툭 던져주고 가시면 저 같은 소심이들은 맘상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친절하게 이것저것 음식 설명해 주시고 챙겨주시는 이곳이 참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곳 밥 때문인데 그것은 뒤에 초밥 소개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압구정역에서 10분 정도 걸어가셔야 합니다. 가격은 런치 50,000원, 디너 88,000원으로 강남 쪽인 걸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주류 가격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평일 런치로 방문했습니다. 여기는 다른 곳과 다르게 계란찜이 아닌 가지스프를 스타터로 내어주셨습니다. 가지를 석쇠에 구운 후에 갈아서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가지 맛이 너무 강하면 못 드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가다랑어 다시랑 생크림을 같이 곁들였다고 하시네요. 위에 검은 것은 깨입니다. 전체적으로 달달하면서 가스오향이 은은하게 퍼지고 검은 깨의 고소함이 더해졌습니다. 생각보다 좀 달다 싶긴 했는데 다른 곳과 다른 특별한 스타터라 재미있었네요. 다음으로 내어주신 것은 바다의 푸아그라라고 불리는 아기간 안키모입니다. 안키모는 보통 다 쪄낸 후에 폰즈 소스를 같이 곁들여주는 방식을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여기는 손질 후에 간장 베이스에 절여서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네요. 고소하면서 간 특유의 살짝 비린 맛이 느껴졌고 식감은 아주 부드러운 찐 명란 같았습니다. 상큼 달달한 간장 소스와의 궁합이 괜찮았네요. 미니 회 3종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릇이 좀 독특하죠? 이게 여기 시그니처인데 셰프님 두 분이 87년생 토끼띠라 이렇게 초승달 모양 그릇에 준비해 주신다고 합니다. 여기가 좀 특별한 것이 셰프님 두 분이 저렇게 머리를 빡빡 밀고 음식을 준비해 주십니다. 옷도 그렇고 약간 동자승같이 귀여우신데 위생 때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계속 머리 때문에 고민이 많은데 원래 이게 한 세대를 건너서 유전이 된다고 하던데 저희 아버지랑 할아버지는 두 분 다 그러셔서 저는 좀 물러설 곳이 없긴 합니다. 요즘 메디헤어를 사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기도 한데 어쩌다 보니 회를 앞에 두고 머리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사시미보다는 제 머리가 더 중요하니까요. 어쨌든 앞에서부터 광어, 방어, 불질한 연어였고요. 입가심용 오이를 같이 주셨습니다. 위에 곁들여 주신 것은 보리된장입니다. 전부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런치이지만 시원한 맥주 한 잔 같이 곁들여서 먹었습니다. 이제 첫 초밥을 쥐어주십니다. 첫 점은 광어 뱃살입니다. 앞선 회보다는 숙성이 좀 된 듯 부드러운 식감이었습니다. 곁들여 주신 파의 향이 기분 좋게 같이 올라왔습니다. 아까 밥에 대해 좀 말씀드려 보겠다고 했는데 여기 밥이 간이 강하지 않고 굉장히 무난합니다. 간간한 초향과 함께 살짝 단맛이 올라오는 편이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도 전혀 부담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준비해 주신 것은 겨울이 철인 방어 뱃살입니다. 방어는 꽤 기름진 편이었습니다. 아까 회로 먹을 때도 서걱서걱한 식감과 기름짐이 좋았는데 적당히 새콤하고 달달한 샤리랑 같이 먹으니 더욱 맛있네요. 초밥을 세게 주시는 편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참돔 뱃살입니다. 껍질만 살짝 석쇠로 구워주셨고 안에는 시소를 같이 곁들여 주셨네요. 참돔은 불향이 강하게 올라왔고 광어랑 비슷하게 부드러운 식감이었습니다. 뒤에 스시들도 그렇고 이렇게 살짝 불질을 해서 내어주시는 피스가 많았는데 저는 맛있게 먹었지만 순수하게 생선맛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안 좋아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네요. 다음은 북해도산 단새우입니다. 단새우는 녹진하고 단맛이 잘 올라오면서 맛있었습니다. 배를 저렇게 갈라주셔서 부드러움이 아주 좋았습니다. 얘가 이렇게 배를 갈라서 주시다 보니 부드럽긴 했는데 원래 상태 그대로 올려주신 것보다 입에서 더 빨리 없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웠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오래 씹을 수 있는 단새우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역시 뭐든 둘 다 가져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가 봅니다. 3일 숙성된 스페인산 참치 등살 나왔습니다. 무려 생참치를 사용하셨는데 참치 정말 맛있었습니다. 참치 해동 잘못하면 좀 입에 질겅질겅 남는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 여기 참치는 그런 것 없이 정말 부드러웠고 참치의 그 철분맛 같은 참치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났습니다. 이번에도 같은 스페인산 생참치고요. 참치 뱃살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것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방금 먹은 아카미같이 부드러운데 거기에 기름짐까지 더해지니까 부드러움이 두 배는 되는 느낌이었네요. 아카미만큼은 아니지만 산미도 좀 느껴져서 마냥 느끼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이때 딱 장국을 같이 내어주셨는데 이게 주도로의 기름기를 잘 정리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뒷주방에서 이런 음식 내어주시는 순서도 잘 맞춰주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여기 장국이 칭찬이 굉장히 많던데 역시 인상 깊었습니다. 새우 머리랑 생선뼈를 구워서 만드셨다고 하는데 해물의 단맛과 짭짤한 된장 맛에 은은하게 올라오는 매콤한 맛도 있어서 이게 미소시루 느낌보다도 뭔가 양평 해장국 먹는 느낌이 나기도 했어요. 가끔씩 보온통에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던데 집에 가져가서 밥 말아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번에는 삼치입니다. 안에는 실파와 시소를 곁들여 주셨습니다. 이것도 껍질 쪽을 석쇠로 살짝 구워 주셨는데요. 부드러우면서 불맛도 은은하게 올라오고 안에 있는 부재료들과의 조화가 좋았던 한 점이었습니다. 북해도산 가리비 관자입니다. 포동포동 살이 잘 올라와 있네요. 이것도 살짝 석쇠에 구워 주셨다고 하셨는데 얘는 정말 살짝 불향 정도만 입혀주신 것 같더라고요. 관자 회 같이 말랑말랑 젤리 같은 식감이 좋았습니다. 관자의 달달한 맛하고 지나치지 않은 불향이 어우러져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가 다른 곳과는 좀 다르게 연어 초밥을 주십니다. 이게 스코틀랜드산 무항생제 연어라고 하시는데요. 아마 아주 좋은 연어를 사용하시는 것 같았어요. 이것도 살짝 구워주셔서 불향이 올라왔고 안에는 초생강과 실파를 곁들여 주셔서 느끼함을 잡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일단 연어 자체가 우리가 보통 먹는 연어처럼 기름지고 느끼한 그런 맛은 아니고 담백한 편입니다. 좋은 말로 하면 담백하고 좀 안 좋게 말하면 기름진 맛이 부족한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맨날 느끼한 연어만 먹어서 그렇게 느꼈던 것 같기도 하네요. 아침에 부산에서 올라왔다는 고등어 초절임입니다. 그러고 보니 아침부터 이런 재료 받으셔서 손질하고 12시 런치타임 준비하시려면 굉장히 부지런하셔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여기도 안에는 시소와 파를 곁들여 주셨는데 초절임한 고등어의 새콤한 맛과 특유의 그 고소함, 그리고 쫄깃쫄깃한 식감에 시소향이 같이 더해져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얘가 꽤 기름진 편이라서 등푸른 생선 특유의 맛이 잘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아나고가 나왔네요. 위에는 유자를 같이 곁들여 주셨는데 가시가 좀 있긴 했어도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웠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소스는 단맛이 좀 강한 편이었습니다. 유자를 살짝 곁들여 주셔서 상큼한 향이 나는 것이 타레 소스랑 잘 어울렸네요. 여기는 후토마키 대신에 박고지마키를 준비해 주십니다. 박이 그 흥부놀부전에서 나오는 박이라고 하시면서 안에 있는 속을 긁어가지고 간장 베이스에 달달하게 졸이는 것이라고 친절하게 말씀해 주시네요. 박고지는 단짠이 굉장히 강한 맛이었습니다. 두 개 주시는 것이 좋았네요. 한 개는 그냥 먹고 두 번째는 와사비를 곁들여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말 잘 듣는 반주아재는 셰프님 말씀대로 하나씩 먹었습니다. 말 잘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를 죄송합니다. 좀 단가 싶기도 했는데 와사비 곁들여 먹는 쪽이 좀 더 좋았던 것 같네요. 계란구이를 특이하게 초밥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밀가루 대신 새우, 고구마를 이용해서 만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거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달달하고 푹신하니 생각보다 밥하고 이질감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고급 빵집에서 먹는 카스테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우유하고 먹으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마지막 음식으로 튀김을 주셨는데요. 대게 내장을 이용해서 만든 크림 고로케입니다. 대게 내장이랑 감자로 속을 채운 것인데 안에는 버터, 생크림, 우유가 같이 들어가서 전체적으로는 크리미했습니다. 옆에 방울토마토는 과일초에 절여서 만드셨고 느끼할 때 먹으라고 곁들여 주셨습니다. 튀김은 굉장히 바삭바삭 잘 튀겨졌고 안쪽에 감자 속은 상상하시는 그런 크림 고로케 비슷한 맛입니다. 호불호 없이 누구나 다 좋아할 맛이었습니다. 직접 만든 피칸 정과와 직접 만들지 않은 녹차 아이스크림이라고 내어주셨습니다. 이 집 피칸 정과가 맛있기로 꽤 유명하던데 달달하고 바삭하니 과자 먹는 것 같은데 녹차 아이스크림과 잘 어울렸습니다. 단골 되면 하나씩 더 올려주셔서 5개까지 올려주신다고 하던데 자주 와야겠네요. 오늘은 스시 사카우에서 런치 오마카세 즐겨봤는데요. 기분 좋게 식사하고 나왔습니다. 전체적인 음식 맛은 물론이고 하나하나 작은 것까지 설명해주시고 케어해주시는 셰프님들의 접객이 정말 훌륭했습니다. 가격도 50,000원이면 꽤 괜찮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는 특히나 20, 30대 분들이 오시기에 최적화된 곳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좀 시끌시끌하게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술도 한잔하고 셰프님들과 친해지면서 수다도 떨고 그러기에 정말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반주아재 한 잔은 계속 이어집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